안녕하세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래스TV입니다. 오늘은 일본 영화를 리메이크해서 한국에서 대박난 영화를 살펴보고 이 영화를 시청한 일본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럭키는 우치다 켄지의 일본 영화 열쇠도둑의 방법을 리메이크한 영화입니다. 이 때문에 자연스레 원작 영화와의 비교가 뒤따릅니다. 일본 원작은 칸 영화제 비평가 주간에 진출했던 우치다 켄지 감독이 감독하며 일본에서 약 60억 원의 흥행을 기록한 바 있습니다. 원작의 탄탄한 스토리를 한국 컨셉으로 각색해 유해진, 이준의 열연이 조화를 이루면서 690만 명이 관람하며 8.76이라는 높은 평점에 힘입어 대중적인 사랑을 받았습니다. 결국은 원작보다 한국판이 더 흥행한 셈입니다. 럭키는 목욕탕 열쇠로 인해 인기 없는 무명 배우와 킬러의 인생이 뒤바뀐다는 설정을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특히 주인공이 목욕탕에서 비누를 밟고 넘어져 기억을 잃는 장면은 영화의 핵심이라 할 수 있는 장면으로 이 비누신은 원작과 거의 같다는 평을 들을 정도로 흡사합니다. 럭키 이계벽 감독은 언론과 인터뷰에서 목욕탕 신의 경우 일부러 일본 원작과 똑같이 연출했다며 일종의 신호처럼 우치다 겐지 감독에게 당신의 작품에서 이 목욕탕 씬이 가장 마음에 들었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어 그 장면만은 똑같이 만들었다고 밝혔습니다. 물론 차이점도 있습니다. 럭키는 다분히 유해진 원톱 영화라고 불릴 만큼 유해진이 연기한 형욱을 중심으로 이야기가 전개됩니다. 반면 원작 영화에서는 킬러 콘도와 무명배우 사쿠라이 타게시, 여주인공 미즈시마 카나의 3명의 분량이 비슷하게 분배됐습니다. 또 럭키에서는 여자 주인공이 미나, 은주 2명이지만 일본 원작 열쇠도둑의 방법에서는 여자 주인공이 1명입니다. 원작 여주인공 미즈시마 카나에는 결혼하고 싶은 마음을 항상 갖고 살아가는 여성 잡지 편집장으로 자신이 배우라 생각하는 킬러의 일상적인 모습에 반해 그를 사랑하게 됩니다. 반면 럭키에서는 목욕탕에서 넘어진 형욱을 구조하러 온 구급대원 미나가 그를 돌보게 되며 사랑에 빠진다는 설정입니다. 임지연이 연기한 은주 역은 원작에는 없는 인물입니다. 이 밖에도 원작에선 킬러 콘도의 잃어버린 기억을 되찾는데 클래식 음악이 주요소로 작용하지만 럭키에서는 함중아의 그 사나이를 편곡한 OST가 형욱의 기억을 되찾는 중요 열쇠가 됩니다. 원작과 기본적인 설정은 비슷하지만 인물 사이의 갈등, 전체 흐름, 결말 등 원작과 다른 요소가 충분해 열쇠도둑의 방법을 이미 본 사람이라도 럭키는 충분히 즐길 수 있습니다. 다음은 럭키를 시청한 일본 시청자 반응입니다.
일본 영화에도 비슷한 스토리 없었나 시종일관 즐길 수 있었습니다. 한국은 꽃미남도 많지만 유해진은 확실한 한국 얼굴이라 좋습니다. 어쨌든 너무 재미있다. 웃음이 멈추지 않고 주인공을 유해진으로 한 것에 빠졌다. 유해진의 연기는 최고다. 왠지 본 적이 있는 느낌이 들었는데 열쇠도둑의 방법의 리메이크였다. 오리지널도 재미있었지만 템포감 좋고 한국 영화다운 스토리도 더해져 매우 보기 좋은 작품이 되었다. 유해진의 매력이 가득 채워져 일본 배우에게 지지 않는 존재감을 발휘하고 있다. 오리지널 일본판보다 개성 풍부하고 재미있었습니다. 이 사람을 보고 싶었어. 좋은 조연을 많이 연기하고 있는 유해진 씨. 오리지널뿐만 아니라 한국판 리메이크도 웃을 수 있었다. 템포가 좋고 적당히 미스터리를 뿌려 제대로 결말을 내렸다. 오리지널도 보았지만 이 작품을 더 재미있게 봤습니다. 상상과 다른 느낌이지만 코미디 같네요. 재미있었어요. 궁극적으로 모두가 좋은 방향으로만 좋았어요. 열쇠도둑의 방법의 리메이크 버전, 다시 한번 한국판을 보고 일본판을 다시 보았지만 한국의 유해진이 더 안정적이고 코미디도 안정적이다. 오리지널에 결코 뒤지지 않고 열등하지 않고 재미있었습니다. 유해진이 나이스였습니다. 유해진 씨, 한국 영화계의 보물입니다. 그는 언제나 전에 했던 역할의 얼굴을 기억할 수 없게 만든다. 웃었습니다. 일본의 오리지널판보다 엔터테인먼트 장면을 더해 한국판을 더 좋아합니다. 유해진이 좋은 맛을 내고 있다. 일본의 오리지널 작품을 아직 보지 못해서 보고 싶다. 오리지널과 비교하면 일장일단이라는 느낌이지만 전체적으로는 한국판이 좋다. 다른 분들이 리뷰한 것처럼 한국 여배우가 모두 예쁘다. 내 이상형인 리나 역은 조윤희였네요. 나도 일본판 본 적이 없지만 한국판은 너무 재밌네요. 정말 따뜻하게 웃을 수 있었습니다. 가끔은 이런 작품도 좋네요. 한국판이 같은 연출 각본으로 일본 영화보다 영화 같아 보여 좋아했다. 압도적 흥미로운 느낌과 인정 넘치는 스토리 전개로 끝까지 숨을 쉬게 하지 않는 엄청 즐거운 영화였습니다. 훌륭했습니다. 불평 없이 만점 드립니다. 보고 난 후 행복해지는 영화는 정말로 훌륭합니다.
열쇠도둑의 방법의 한국 리메이크 버전 꽤 잘 리메이크되고 있어 재미있다. 한국 내에서 데이트의 역대 50위 안에 랭크인 할 정도. 열쇠도둑의 방법의 한국판 두 작품 모두 좋아하지만 간발의 차이로 한국판이 더 좋다. 코미디라고 듣고 있었지만 기대 이상으로 재미있고 많이 웃으며 행복한 기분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모두가 행복해지고 아무런 불평 없이 좋은 영화였구나라고 생각되는 작품은 드물다. 한국판입니다만 주연의 미소가 뭐라고 말할 수 없는 사랑스러움이 있어서 매우 좋았습니다. 이 사람은 주위 사람들의 마음조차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일본판도 다시 보자. 한마디로 말하면 재미있었습니다. 그냥 주인공의 매력이 가득합니다. 텔레비전 드라마에서 자주 보는 배우는 아니었지만 맛이 있어서 최고. 재미있었다. 이유는 모르지만 좋아. 계속 조마조마하고 개그도 있다. 그리고 모두 행복해서 좋다.
And silently, it could build and build until you finally see.
본가의 열쇠 도둑의 방법의 내용을 거의 기억하지 못했기 때문에 신선하게 볼 수 있었습니다. 이쪽의 한국 리메이크판에서는 유해진이 드라마 업계에서 점점 출세해가는 것이 재미있었습니다. 일본판은 무슨 내용이었지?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댓글 반응을 보면 오히려 한국판 때문에 일본판을 보게 만드는 역할을 한 듯합니다. 많은 일본 댓글에서 일본판을 보지 않았다는 댓글이 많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일본 원판을 봤지만 그 당시에는 재밌게 봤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목욕탕 장면밖에는 기억에 남지 않습니다. 일본인들 댓글에도 알 수 있듯이 일본판은 일본인들도 잘 기억에 남지 않는 영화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일본판을 가지고 한국에서 만들면 성공하는 사례가 많고 한국판을 가지고 일본에서 만들면 성공하지 못하는 공식이 꾸준히 이어집니다. 결국 가장 큰 차이는 연기력 차이가 아닐까 개인적으로 생각해 봅니다. 한류클래스TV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It sucks when you finally feel like giving up. Oh God, no luck. Everything feels like you're sticky stuck. I'm lost, handcuffed to the bed where I sleep. Don't give a fuck. Can't stop, unplug. Feeling overwhelmed, I think I've had enough. Gotta find a way to get some energy.
Ni se te ocurra. Olvida el ganso y los tomates.
No hables de las ballenas. No es un acuario.
No actúes como tonta. Que eras una genio. ¿Sí?
No vayas a presumir, a la gente no le gusta eso. Y no digas cosas sin sentido.
Y bueno, ¿terminamos? Hasta pronto.
Abogada, tengo mucha curiosidad por conocerla.